검단예미지트리플에듀 유월 시세 및 궁금했던 모든 것 알아보겠습니다. 유월 전세 시세, 단지 소개 및 장점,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유월 전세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삼십일 평은 이억 구천에서 삼억 팔천, 삼십사 평은 삼억에서 사억 천, 삼십팔 평은 삼억 육천에서 오억, 마지막으로 사십 평은 사억에서 오억 오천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검단예미지트리플에듀 시세 및 궁금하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골드센트럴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검단예미지트리플에듀 단지 소개입니다. 검단예미지트리플에듀는 사전점검을 모두 마치고 이번 달 유월 삼십일부터 입주가 진행됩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열네 개 동 천이백사십구 세대의 대단지로 주차 공간도 세대당 일 점 사사 대로 넉넉합니다. 평형은 전용 칠육팔사, 구팔, 백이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되며 전세대 남향이주 및 선호도 좋은 판상형 구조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도서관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일만여 평의 조경 면적으로 쾌적한 주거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검단예미지 트리플에듀의 큰 장점은 트리플 에듀라는 네이밍이 너무 잘 어울리는 단지로 초중고가 단지와 붙어있는 학세권 단지로 자녀 안심교육의 특화단지로 학부모님들의 선호도가 아주 우수한 단지입니다. 다음은 입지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검단예미지 트리플에듀는 단지 앞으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신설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이십사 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검단예미지 트리플에듀 자연환경도 알아보겠습니다. 일만여 평의 조경 면적과 단지 앞으로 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쾌적한 주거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검단예미지 트리플에듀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입니다. 홈플러스까지는 자차로 칠 분에서 팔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도 알아보겠습니다. 검단예미지 트리플에듀는 초중고가 단지와 붙어있는 학세권 단지로 아이들이 혼자서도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벌써 초목의 녹음이 짙어지는 유월입니다. 행복한 유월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